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투싼, Hyundai Tucson, 드디어 그 실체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서는 디자인 변화와 함께 파워트레인, 실내 구성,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전방위적인 업그레이드를 거쳤습니다. 과연 투싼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중형 SUV 시장의 강자로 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외관 디자인의 진화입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은 기존 모델보다 한층 더 선명하고 대담한 라인을 강조했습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파라메트릭 듀얼 패턴 그릴과 세로형 LED 주간주행 등 디알엘이 적용되어 한눈에 신형 투싼임을 알 수 있을 만큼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헤드램프는 좀 더 얇아지고 범퍼 디자인은 입체감을 강조해 고급 SUV 느낌을 줍니다. 측면 실루엣은 기존과 유사하지만 휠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고 캐릭터 라인은 더욱 도드라지며 전체적인 차체가 더 길고 낮아 보이는 비율로 변화되었습니다. 후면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로형 테일램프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되어 투싼만의 개성을 살리면서도 한층 미래적인 감성을 전달합니다. 이제 파워트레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은 여전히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세 가지 라인업을 유지하지만 전체적인 효율과 정숙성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가솔린 모델은 일 점 육 텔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약 백팔십 마력의 출력과 이십칠 점 영 킬로그램미터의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어 부드럽고 반응 빠른 주행을 지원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육 텔 터보 팔스 전기모터 조합으로 시스템 출력이 약 이백삼십 마력, 연비는 복합 십칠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하며 실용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한 번의 충전으로 약 육십 킬로미터 이상 전기만으로 주행이 가능해 도시 주행 시 연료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주행 질감 또한 개선되어 노면 소음을 흡수하는 서스펜션 튜닝과 더 정교해진 스티어링 조작감으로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이며 일상 운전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의 인테리어는 확실히 한 단계 위라는 인상을 줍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커브드 디스플레이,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이어진 디자인으로 고급 세단에서 볼 수 있던 구성을 투싼에도 적용했습니다. 운전자가 한눈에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터치 반응 속도나 유아이 인터페이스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센터 fascia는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 기반으로 전환하여 미래적인 감각을 살렸으며 공조 시스템은 상단 화면과 연동되어 시각적으로도 깔끔합니다.
실내 소재는 상위 트림일수록 나파 가죽, wood and metallic 포인트 등 고급스러운 마감이 더해졌고 시트 착좌감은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넉넉하며 슬라이딩 및 리클라이닝 기능이 지원돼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첨단 기술에서도 이번 이천이십육 투싼은 현대차의 최신 기술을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먼저 OTA over the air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시스템과 기능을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 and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음성 인식 기반 제어 시스템도 적용되어 운전 중에도 손쉽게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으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투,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후측방 충돌 경고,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아이에스알에이 등이 탑재되어 있어 탑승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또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아이에스피에이 기능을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차량을 원격으로 주차하거나 빼낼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은 어떤 소비자에게 적합할까요? 도심 주행과 장거리 운전을 모두 고려하는 실용적인 가족 에스유브이를 찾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유지비 절감과 친환경 운전까지 실현 가능해 경제성과 환경을 모두 고려하는 운전자에게도 매우 적합합니다. 경쟁 모델로는 기아 스포티지, 혼다 씨알브이, 토요타 알에이브이 포 등이 있지만 이번 신형 투싼은 디자인, 파워트레인 다양성, 실내 품질, 첨단 기술 등에서 결코 뒤지지 않으며 오히려 앞선 부분도 많습니다. 총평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투싼은 디자인, 기술력, 주행 성능, 실내 공간, 안전성 모든 면에서 한층 더 완성된 모델로 진화했습니다. 단순히 중형 SUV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변화가 아닌 클래스를 넘나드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에스유브이를 고민 중이라면 이 차량을 꼭 한번 시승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더 멋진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